안녕하세요, 양교수입니다. 이번에 LS마린솔루션 볼 텐데 최근에 단기 이평선의 지지하는 움직임, 계속해서 우상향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죠. 신고가를 갱신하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는데 우리가 이제는 어디까지 목표가를 설정해서 끌고 갈 수 있을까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막연하게 이 정도면 됐지 이런 생각으로 끝낼 때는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최소한 이 안에서 어떠한 수급적인 변화들이 나타나고 있고 앞으로 남아있는 일정에 따라서 어떤 변동성을 보여줄 것인가, 그 변동성 안에서 대응을 어떻게 가야 될 것인가, 전략을 미리 세워두고 대응한다고 했을 때 현재 구간에서도 계좌 수익을 극대화해 갈 수 있는 기회가 남아있다는 거예요. 이 기회를 꼭 잡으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앞으로 우리가 LS마린솔루션을 어떻게 끌고 가야 될지 상세하게 풀어드릴 시간 가져볼 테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영상을 보시고 나서 조금이나마 우려감이 기대감으로 바뀔 수 있는, 기대감이 더욱더 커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나도 중요한 시점 와 있으니까 오늘 준비한 내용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 그 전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이 정도만 여러분 꼭 눌러주시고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체크될 부분이 이런 거죠. 최근에 이천억 이상의 주주배정 유상증자에 대한 발표가 있었고, 그에 따라서 변동성을 크게 만들었다가 오히려 폭발적인 주가 급등이 만들어지고 있죠. 예전에도 이 유상증자에 대한 발표가 있었을 때 여러분들께 급락하는 부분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에게 기회가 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말씀드렸던 그대로 오히려 일정에 따라서, 중요 일정에 따라서 폭발적인 상승 파동이 만들어지고 있죠. 왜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까? 결국에는 유상증자를 성공시키기 위해서라도 회사 측의 입장에서도 재료를 준비해놓고 나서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단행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그리고 특히나 이 일정에 따른 상승 파동을 만들어가면서 주주들의 입장에서 유상증자에 참여할 수 있게끔 의도적인 변동성을 만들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첫 번째, 신주 발행가액에 대한 부분들, 확정 예정일이 칠월 삼십일인데 이 발행가액을 높여간다고 했을 때 어떻게 됐습니까? 이천억이 아니라 이천사백억이 아니라 그 이상의 추가적인 사천억 이상의 이러한 자금 조달에 대한 부분들이 가능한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예정 발행가액보다 더 높은 발행가액이 확정이 됐고, 그에 따라서 사천이백억에 달하는 이 자금 조달이 가능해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신주 배정 기준이라든지 그리고 청약 예정일이 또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결과적으로 주주들 입장에서도 계속해서 주가가 흘러내린다. 그러면 누가 주주 배정 유상증자에 참여하라고 하겠습니까? 그렇지 않겠죠? 당연히 당연히 다시 한번 주가 상승이 나타나고 기대할 수 있는 요인들이 있어야만 이런 청약 예정이라든지 신주 배정 기준일에 이들이 참여하라고 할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일정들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이 영상 잠깐만 보여드리고 나서 그 다음에 추가적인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흐름에 대한 부분들을 정리를 하자면 단기적인 변동성이 나타날 수가 있다. 그리고 그 변동성 아래서 바닥권을 빠르게 잡아가면서 일전에 보여줬던 이 돈이 들어왔던 자리, 지지 구간을 작용했고 저항으로 작용했던 이 구간에서의 이 바닥권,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예측해 볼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제가 말씀을 드렸던 신주 배정 기준이라든지 확정 발행가액일, 그리고 청약일에 맞춰서 변동성을 만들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일전에 이 펩트론이라는 종목이 있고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천이백억에 대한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단행을 했단 말이에요. 이때가 이때였죠. 이 시점에서 유상증자를 단행을 하고 나서 단기적인 변동성을 크게 만들었지만 어떻게 됐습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신주 배정 기준일에 따라서 폭발적인 주가 급등, 그리고 오히려 자, 확정 발행가액에 따라서 그 이상의 상승을 만들어갔단 말이에요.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결과적으로 재료에 대한 부분들, 호재에 대한 부분들을 준비해 놓고 나서 이때 재료를 노출시키면서 급등하는 움직임을 만드는 이런 움직임에 대해서 예측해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이런 것처럼 예시까지 들어드리면서 전부 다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고요. 정확하게 바닥권을 잡고 나서 빠르게 이 일정에 따라서 주가 급등을 만들어가는 이런 움직임이 확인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남아있는 일정 안에서 우리가 이제는 목표가 설정을 어떻게 갈지, 그리고 이 안에서 그동안의 물량을 장악하고 주가 상승을 이끌었던 주체들의 물량 변화가 어떻게 나타나고 있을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판단하고 대응을 해갈 필요가 있겠죠. 그리고 이번에 왜 제가 상승이 나타날 수밖에 없냐, 왜 이렇게 말씀을 드렸냐면 결국에는 이런 거예요. 물론 유상증자를 성공시키기 위한 이런 의도적인 변동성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지금 시설 투자 자금에다가 전부 다 투입이 된단 말이에요. 지금 씨엘브이라고 하는 이런 포설선에 대한 건조 계획에 대한 부분들이 있고요. 그 가운데서 삼천사백오십팔억 원을 투입을 해서 케이블 적재 용량 만 삼천 톤급의 대형 포설선을 건조한다, 이렇게까지 이야기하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러한 부분들의 시설 투자를 토대로 해서 매출 증대라든지 아니면 영업이익에 대한 이 폭발적인 상승으로 연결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재료들이 상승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고, 그 가운데서 이러한 글로벌적인 흐름을 보더라도 올라갈 수밖에 없는 재료들이 여전히 남아있다. 에이아이 열풍과 함께 재생 에너지에 대한 확대 추세, 그리고 인공지능에 대한 이런 부분들에 대한 부분들도 재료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런 요인들도 주가 상승을 이끌 수밖에 없다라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그 가운데서 우리가 이제는 어떤 부분들을 중점적으로 봐야 되냐, 이 안에서의 돈의 흐름, 이 수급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또 집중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최근에 십 거래일 동안의 돈의 흐름을 추적해보면 또 이렇게 기관들의 물량이 들어오고 있고요. 지금 들어오고 있는 이들의 물량이 어디에서 변화가 나타날 건지를 체크한다고 했을 때 훨씬 더 효율적으로 또 타점을 잡아갈 수가 있겠죠. 이런 일정과 재료, 수급 모든 부분들에 대해서 전부 다 공유를 드리면서 대응을 하고 있으니까 혼자 계시다가 이런 타점들 절대 놓치시면 안 되고요. 요청하시면 됩니다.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사공삼 사육일구 이쪽으로 여러분들 마린 이렇게 두 글자만 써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전부 다 여러분께 어디에서 매도 타점을 잡아가고 추가적인 이 상승 파동 그리고 눌림 자리에서 매수 타점을 또 어떻게 잡아가야 될지 전부 다 공유를 드릴 테니까 빠르게 마린이라고만 남기시고 나서 함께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유상증자에 대한 이런 신주 인수권에 대해서 여러분께서 보유하고 계실 텐데 이런 부분들까지도 어떻게 대응을 해 가야 될지 전부 다 공유를 드릴 테니까 빠르게 마린이라고 남기시고 나서 함께 하시면 되겠다. 그리고 요청하신 분들 이곳부터 초대해 드릴 거고요. 현재 천사백 분 넘게 입장에 계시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입장을 하시되 다만 여러분께서 LS마린솔루션 주주님인지 제 영상을 보신 분인지는 확인이 돼야 초대해드리고 입장 수락을 해드릴 수가 있는 만큼 고민할 시간 없으니까 빠르게 마린 두 글자만 남기시고 나서 함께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혹여라도 텔레그램 상이 어렵다 하신 분들은 문자를 토대로 해서 타점이 왔을 때 얼마에 매수하셔라, 얼마에 매도하셔라 이런 내용들까지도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혹여라도 텔레그램 상이 어렵다 하신 분들은 문자 확인에 대응을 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부 다 무료로 도움을 드리고 있고요. 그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 정도만 여러분 꼭 눌러주시고 요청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신 분들께는 추가 종목 통해서 수익을 만들 수 있도록 종목도 한 가지 선별해서 가졌으니까 이 종목도 끝까지 보시고 나서 함께 대응을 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어떤 종목인지 잠깐만 설명을 드려볼 텐데 항상 저를 믿고 따라주신 분들을 위한 종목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소액으로 해도 괜찮습니다. 함께 하셔가지고 수익 만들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어떤 종목인지 잠깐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제가 정말 어렵게 입수한 정보라 원래는 기존 구독자님들께만 드리려고 했는데 정말 크게 갈 수밖에 없는 종목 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이 가능하다는 판단이 되다 보니까 항상 저를 믿고 끝까지 따라와 주신 분들만큼은 단돈 백만 원이라도 매수를 하셔서 수익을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정보들을 이렇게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오 년 동안 세력들이 작정하고 매집한 종목이고요. 유통비율이 삼십 퍼센트가 안 되기 때문에 이미 물량을 장악을 했습니다. 보이시는 차트 월봉이고요. 월봉상 오랜 기간 박스권 매집이 이뤄졌고요. 이미 역대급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박스권 상단, 전고점 매물대 소화가 끝난 상태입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되겠습니까? 박스권 상단이 지지 구간으로 작용을 하면서 대시세 분출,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트럼프와 엮인 종목이고요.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 올라갈 종목입니다. 세력들의 평단가라든지 목표 주가 모두 확인을 했기 때문에 저한테 요청하신 분들, 우리 구독자님들 한해서 제가 이 종목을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종목 이름뿐만 아니라 엮인 재료가 뭔지, 그리고 우리가 어디에서 매집을 할 건지 매수가, 목표가 정확하게 잡아드릴 겁니다. 제가 뭐 돈을 받고 드리는 게 아닙니다. 전부 다 무료로 여러분께 도움을 드리는 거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한 종목이니까 그 대신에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요청하시면 될 것 같은데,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사구공삼 사육일구 이쪽으로 여러분들 구독, 이렇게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제가 확인해서 빠르게 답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이름과 매수가, 목표가 정확하게 적어서 답장을 보내드릴 거예요. 문자를 보내드릴 테니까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상단의 번호로 바로 구독 이렇게 문자 한 통 남기시고 나서 빠르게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세요. 세력 정보주 아무나 얻을 수 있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 올라갈 종목이에요. 트럼프가 엮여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이미 세력들의 매집이 끝났기 때문에 유통 물량, 유통 비율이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품절주기 때문에 이거 대시세가 분출되기 이전에, 폭등하기 전에 우리가 빠르게 물량을 확보해야 되겠죠. 세력들과 함께 매집을 해야 되니까 상단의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계좌 회복 프로젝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제목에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로 적어뒀고요. 오십만 원, 백만 원을 가지고 일억을 만들어보자. 열 배, 이십 배 수익을 드리겠다. 이런 취지는 아닙니다. 사실상 불가능한 수치고요. 그럼 뭐냐면 최소한 우리가 백 일이라는 기간 동안에 계좌 수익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수익을 만들어보자라는 취지에서 진행이 되는 거니까 오해 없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백만 원으로 시작하더라도 차곡차곡 수익을 쌓아간다라고 했을 때 충분히 가능한 수치이기 때문에 함께 계좌 수익을 만들어 보고 싶다. 자, 이러신 분들은 자, 설명을 드렸던 혜택란에다가 자, 일억이라고만 적어두시면 확인 후에 이 프로젝트 반에 초대를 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좀 전에 말씀을 드렸던 기법에 대해서 받아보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기법이라고만 남기시면 따로 체크해 놨다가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다 무료로 진행되는 혜택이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요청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 대신에 꼭 구독과 좋아요 이 정도만 눌러주시고 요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프로젝트 반에 다시 뵙도록 하겠고요. 자, 모두 다 성공 투자하시기 바랄게요.